여러분, 저는 임신 6주를 지나서 이제 7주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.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1차 피검사 때는 수치가 257이 나왔거든요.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병원에 가서 먼저 초음파를 봤는데요. 그때 아기집을 봤습니다. 그때 본 아기집이 이거예요. 그때 아주 작게 난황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임신 5주차에 난황까지 볼 수 있었어요. 아기집의 크기는 1.14cm였어요. 이렇게 앨범에다가 간단한 결혼식 사진, 그 다음에 청첩장 이런 것부터 순서대로 좀 정리를 했거든요. 이거는 2차 이식 때 받았던 배아 사진, 이제 눈사람 배아, 그 다음에 이식된 배아 초음파 사진 이렇게 정리를 했고, 그 다음에는 임신 테스트기로 두 줄을 봤을 때부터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저는 이식 8일차에 이렇게 두 줄을 보게 되었고, 1차 피검사는 257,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2차 피검사 때는 수치가 9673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때 보시면 거의 역전을 볼 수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제가 동네 산부인과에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임신 5주차부터 성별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해요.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에 떠서 그 글을 보게 됐는데 이제 제가 남편한테 공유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남편이 아기 성별 너무 궁금하다고 <laughs> 산부인과에 연락을 해서 가능한지 문의를 해보자. 전화를 했더니 오시면 성별 검사 가능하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임신 6주차에 성별 확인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. 이 성별 확인 검사는 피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동네 산부인과에 방문을 했고, 어차피 산부인과 간 김에 아기 잘 있는지 초음파도 보자 해서 그날 초음파도 봤습니다. 그때는 제가 아기 심장 소리도 들을 수 있었어요. 이때가 6주차인데 갑자기 아기가 보이네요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, 이게 아기래요. <laughs> 아기 집이 좀 전보다 훨씬 커진 것 같았고 아기는 0.5cm. 근데 여기가 막 팔딱팔딱거리면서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심장 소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BPM은 112 BPM. 자, 그래서 간단한 한 줄을 썼는데 성별 검사하러 산부인과에 간 겸 초음파를 했는데 심장 소리까지 들었다. 0.5cm에 너는 손톱 같구나. <laughs> 진짜 손톱의 하얀 부분처럼 너무 작은 <laughs> 존재였습니다.
초음파를 보고 그 다음에 피검사를 진행을 했고요. 이거는 병원에서 받은 안내 책자예요. 아이모든 제니코드 태아 성별 확인 검사 99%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검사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온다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시점으로는 한 3, 4일 안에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임신을 해도 약과 질정 주사는 계속됐습니다. 저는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 약을 먹고 질정을 넣습니다. 대신 약은 아침에 3알, 저녁에 3알이었는데 아침에 2알, 저녁에 2알로 좀 양을 줄이게 됐어요. 주사도 저녁에 한 번 맞습니다. 이 주사는 뭐 거의 난임병원 졸업할 때까지 맞는 것 같거든요. 이게 제가 이식 전부터 맞았던 돌주사인데 <laughs> 이렇게 모아놨어요. 어제 세보니까 33개더라고요. 제가 아직 임신 7주도 아직 안 됐으니까 거의 15개에서 20개는 맞아야 돼요. <laughs> 아직 멀었습니다. 일단 질정을 빨리 끊고 싶고 그다음에 주사도 이제는 그만 맞고 싶은데 임신 유지를 위해서 또 잘 참아봐야겠죠. 그리고 이번 주에는 임신 7주에 들어서는데 그때 이제 난임병원에 가서 심장 소리를 들을 거예요.
깜빡 심장 뛰는 거 여기가 몸이고 지금 아기는 길쭉한 올챙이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네. 심장 여기 까만 게 아기 집이고 여기 아기가 있고 난황도 아주 건강하고 있고요. 피고임도 뭐 거의 없고 그냥 아주 건강한 정상 진행이니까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돼요.
네.
입덧은 어떠세요?
약간. 여러분, 저는 아침 일찍 난임병원에 잘 다녀왔습니다. 저는 이제 7주차에 접어들었고요. 오늘은 초음파로 아기 잘 있나 확인하고 심장 소리 들었습니다. 일주일 전에 제가 동네 산부인과에 갔을 때 초음파 봤잖아요. 그때보다 아기 몸집도 더 커지고 심장 소리도 더 빨라졌어요.
주사를 끊지는 않을 거고 대신 프로기노바를 아침 저녁 두 알씩 먹던 거를 한 알씩으로 용량을 줄여서 먹기로 했고요. 질정도 아침 저녁으로 넣었었는데 이제는 아침에 한 번만 넣기로 했습니다. 그것만 해도 너무 좋아요. 아침 저녁으로 질정을 넣는 거는 좀. <laughs> 주사는 그대로 저녁에 한 번 맞기로 했고요. 2주 뒤에 이제 병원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. 짠! 이게 오늘 난임병원에서 받은 초음파 사진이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아기집이 훨씬 더 커지고 아기도 많이 자랐죠? 손톱에서 약간 올챙이 느낌? <laughs> 그 다음에 아기 심장소리 이렇게 찍은 거. 이거를 또 앨범에 정리를 해줄 겁니다. 제가 오늘 친구를 만나서 점심 식사를 같이 했는데요. 친구랑 파스타를 먹었어요. 제가 심각하게 입덧 증상이 있진 않은데 밥보다는 면 종류가 되게 땡기고 고기보다는 해산물이 나아요. 고기는 왠지 조금 막 그 냄새가 상상되고 좀 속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친구랑 파스타를 해산물 오일 파스타 이런 거 시켜서 먹었고, 그다음에 샐러드 같이 해서 먹었고, 먹었는데 너무 잘 먹은 거예요, 점심 때. 근데 요즘 좀 먹어도 좀 얹힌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밥을 배고파서 먹는데 막 즐겁게 먹진 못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친구랑 파스타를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때다 하고 진짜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저녁 되니까 또 배고픈 거예요. 근데 배가 좀 많이 고프면 또 다시 울렁거려요. 그래서 늦게 퇴근하는 남편이랑은 같이 저녁 못 먹겠다 해서 먼저 저녁을 먹었는데 밥은 먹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서브웨이에서 샐러드를 시켜가지고 그다음에 웨지 감자 세트로 시켜서 먹었습니다. 낮에는 조금 괜찮은데 저녁에는 해가 지면서 점점 속이 안 좋아져요. <laughs> 오늘 의사 선생님께서 입덧 약 처방해 드릴까요? 이랬는데 처방 받을 걸 그랬을까요? 저는 막 엄청 심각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약 먹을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처방은 안 받았는데 더 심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막 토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저녁 때만 되면은 얹히는 느낌과 그 울렁거리는 느낌 불편해요. 그리고 제가 성별검사를 했잖아요. 내일이 성별검사한 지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. 원래는 일주일 뒤에 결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과연 내일 결과가 나올지 너무 기대돼요. 아들일까요? 딸일까요? 제가 주변에서 저는 아들맘 상이다 이런 <laughs> 얘기를 많이 들었고 남편은 딸 아빠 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. 과연 누가 이길지. 아들일지 딸일지.
아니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나 볼 때 신인 때 나온
또 출연료가 너무 낮았어. 한 번 나가는데 뭐 15만 원, 20만 원. 투잡했었어. 맨 처음 신인이었을 때.
아, 뭐 했는데?
돌잔치 MC 보면서 그 코백도 같이 했었지. 그러다가 돈 번지 나도 얼마 날 수 있는 사람이 됐지.
그치.
오빠도 근데 가난했던 적이 있으세요?
어, 난 있지. 그래서 뭐 엄청 많지.
아니 근데 유도로 성적을 엄청 잘 나왔잖아요.
잘 나와도 이게 나라에서 돈이 안 주지.
오빠, 일로 와봐.
응. 왜 오라가나?
아이, 뭐 오라 그래.
나 왜 오라가나? 오라 가라, 오라 가라. 하지 말아라. 왔어? 어?
왔어.
문자? 봤어, 안 봤어?
봤어.
봤어? 봤어? 여보는 알아?
어, 심장 두근거려. 어.
그 여보는 아냐고.
어.
딸이네. 아니야?
보여줘?
어?
보여줘? 오빠,
어? 일단 보여줘.
어떻게 키우지?
왜? 잘 키워야지.
어떻게 생각해?
괜찮아.
뭐가 괜찮아요.
잘 키우면 되지.
오빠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.
아니야.
괜찮아?
응.
아들도 괜찮아?
그럼. 역시 딱 아들상이야.
어떡해. 나 아들은 처음이야.
맞네. 남자가 처음이지.
남자가 처음이야.
나 남자 형제도 없어서 잘 몰라. 남자 뭔지. <laughs> 남자 거시기 뭔지 잘 몰라.
그러네.
어떻게 하는지.
내가 알아.
<laughs> 오빠가 알아? 어떻게? 재순아, 나 성별 나왔어.
어. 어머, 어머, 맞아.
<laughs> 나 성별 나왔어.
딸이지.
나?
어.
나 딸맘이야, 아들맘이야?
아니, 오빠를 봤을 때 딸 같아서.
오빠 완전 딸이지?
어.
나는?
너는 아들이지.
<laughs> 누가 이겼을까?
오빠가 이겼을 것 같아.
내가 이겼어! 아들이야!
야, 축하해.
아, 나는 아들 좋아.
아니, 그냥 사실
우리 집에 아들이 없었어가지고. 도진이도 아들이잖아.
도진이.
그치?
어머, 야.
내가 이겼어! 내가 아들맘이 이겼어. <laughs>
야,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몇 주야, 별이?
7주 넘었지.
7주.